엘라 골짜기의 전운이 감돌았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군대를 모아 유다에 속한 소고에 이르렀고 소고와 아세가 사이에 에베스담밈에 진을 쳤다. 사울과 이스라엘 사람들도 모여서 엘라 골짜기에 진을 치고 블레셋 사람들을 대하여 항오를 벌였다. 블레셋 사람들은 이쪽 산에 섰고 이스라엘은 저쪽 산에 섰으며 그 사이에는 골짜기가 있었다. 아침 해가 산등성이를 넘어 골짜기를 비추기 시작할 무렵 블레셋 진영에서 한 사람이 걸어 나왔다. 그의 발걸음 하나하나가 땅을 울렸다. 가드에서 온 싸움꾼 골리앗이었다. 그의 키는 여섯 규빗 한 뼘이나 되었다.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고 몸에는 어린 양의 비늘처럼 촘촘히 짜인 놋갑옷을 입었는데 그 갑옷의 무게만 오천 세겔이었다. 그의 다리에는 놋각반이 감겨 있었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메고 있었다. 그가 손에 든 창자루는 베틀채 같았고 창날의 무게는 철 육백 세겔에 이르렀다. 방패 든 자가 그의 앞에서 걸어갔다. 골리앗이 우렁찬 목소리로 이스라엘의 항오를 향하여 외쳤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항오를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려보내라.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내가 그를 이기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지니라. 그의 음성이 골짜기를 가득 채웠다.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항오를 모욕하였으니 한 사람을 내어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그 말을 듣고 놀라며 크게 두려워하였다. 골리앗의 거대한 그림자가 이스라엘 진영을 짓누르는 듯했다. 군사들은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았지만 아무도 앞으로 나서지 못했다. 골리앗은 아침마다 저녁마다 나와서 똑같은 도전을 외쳤다. 사십 일이 그렇게 흘러갔다. 매일 아침 해가 뜨면 골리앗의 거구가 블레셋 진영에서 나타났고 해가 서산에 기울 무렵에도 그는 다시 나와 이스라엘을 조롱했다. 그의 목소리는 날이 갈수록 더욱 오만해졌고 이스라엘 군사들의 두려움은 더욱 깊어져 갔다. 그 무렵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의 다윗이라는 이름을 가진 이새의 아들이 있었다. 이새는 에브랏 사람이었는데 그에게는 여덟 아들이 있었다. 사울 왕 시대에 이새는 이미 늙어 사람들 중에 기력이 쇠한 자로 여겨졌다. 이새의 세 큰 아들은 사울을 따라 싸움에 나갔다. 싸움에 나간 세 아들의 이름은 장자 엘리압과 그 다음 아비나답과 셋째 삼마였다. 다윗은 막내였다. 그 세 큰 아들은 사울을 따랐으나 다윗은 사울에게로 왔다가 베들레헴에 돌아가서 그의 아버지의 양을 치곤 하였다. 베들레헴의 목초지는 평화로웠다.
다윗은 날마다 양들을 이끌고 푸른 풀밭으로 나갔고 저녁이면 양 우리로 그들을 인도했다. 그는 수금을 타며 하나님을 찬양했고 양들이 평안히 쉬는 모습을 지켜보았다. 전쟁터의 긴장과 두려움은 이곳에 이르지 못했다. 다만 이새의 마음에는 전장에 나간 세 아들에 대한 염려가 있었다. 그들이 무사한지, 필요한 것은 없는지 아버지의 마음은 날마다 그들에게로 향했다. 마침내 이새가 그의 아들 다윗에게 말했다. 네 형들을 위하여 이 볶은 곡식 한 에바와 이 떡 열 개를 가지고 진영으로 속히 가서 네 형들에게 주고 이 치즈 열 덩이를 가져다가 그들의 천부장에게 주고 네 형들의 안부를 살피고 증표를 가져오라. 그들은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함께 엘라 골짜기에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고 있느니라. 이튿날 아침 다윗이 일찍이 일어났다. 그는 양떼를 양 지키는 자에게 맡기고 아버지 이새가 명령한 대로 가지고 가려고 떠났다. 등에는 형들을 위한 양식과 천부장을 위한 치즈가 실렸다. 그는 베들레헴을 떠나 엘라 골짜기를 향해 걸었다. 길은 멀었고 해는 점점 높이 올랐다. 다윗의 마음에는 형들을 만나는 기쁨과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충성심이 가득했다. 그는 전장의 두려움도 골리앗의 위협도 아직 알지 못했다. 다만 아버지가 명한 일을 이루기 위해 발걸음을 재촉할 뿐이었다. 멀리서 군대의 진영이 보이기 시작했다. 엘라 골짜기의 양편산에 진을 친 두 군대의 모습이 다윗의 눈에 들어왔다. 아침 공기는 묵직했고 골짜기 위로 긴장감이 감돌았다. 다윗은 형들이 있을 이스라엘 진영을 향해 계속 걸어갔다. 그의 손에는 아버지가 준 양식이 들려 있었고 그의 마음에는 순종과 형제에 대한 사랑이 있었다. 아직 그는 자신 앞에 펼쳐질 일들을 알지 못했다. 다윗이 진영에 이르렀다. 그는 군대가 전장으로 나가며 싸우려고 외치는 소리를 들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람들이 항오를 벌이고 양군이 서로 대치하고 있었다. 다윗은 자기가 가지고 온 것들을 군대 지키는 자의 손에 맡기고 군대로 달려가서 형들에게 문안하였다. 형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 때였다. 블레셋 사람의 진영에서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는 이름을 가진 싸움꾼이 나와서 전과 같은 말로 이스라엘을 모욕하였고 다윗이 그것을 들었다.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였다. 골리앗의 거대한 형상과 그의 오만한 외침 앞에서 군사들은 공포에 질려 뒤로 물러섰다. 다윗은 그 광경을 보았다. 하나님의 백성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 앞에서 무너지는 모습을. 그의 마음에 무언가가 일어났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서로 말하기를 너희가 이 올라온 사람을 보았느냐?
참으로 이스라엘을 모욕하려고 왔도다. 그를 죽이는 사람은 왕이 많은 재물로 부하게 하고 그의 딸을 그에게 주며 그의 아버지의 집을 이스라엘 중에서 세금을 면제하게 하시리라 하였다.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물었다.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겠느냐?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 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그의 음성에는 의분이 담겨 있었다. 소년의 입에서 나온 말이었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불타고 있었다. 백성이 전과 같이 말하여 그 사람을 죽이는 자에게는 여차여차히 하리라 하였다. 그의 맏형 엘리압이 다윗이 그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말하였다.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형의 목소리는 차갑고 날카로웠다. 전장의 두려움 속에서 형제를 책망하는 그의 말에는 다윗을 향한 불신이 가득했다. 다윗이 대답하였다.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다윗은 형을 떠나 다른 사람에게로 돌아서서 전과 같이 물었고 백성은 전과 같이 대답하였다. 어떤 사람들이 다윗이 한 말을 듣고 그것을 사울에게 전하였더니 사울이 다윗을 부른지라. 소년이 왕 앞에 섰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였다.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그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왕의 장막 안에 서 있던 신하들과 장수들이 서로 얼굴을 바라보았다. 소년의 입에서 나온 말을 믿을 수 없다는 표정들이었다. 사울이 다윗에게 말하였다. 네가 가서 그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왕의 목소리에는 염려와 회의가 섞여 있었다. 다윗의 용기를 인정하면서도 그의 어린 나이를 걱정하는 것이었다. 그러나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였다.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다윗의 목소리는 담담했으나 확신에 차 있었다. 베들레헴의 목초지에서 있었던 일들을 말하는 그의 얼굴에는 두려움이 없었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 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도 그 짐승의 하나와 같으리이다. 다윗이 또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왕의 장막 안이 고요해졌다. 소년의 입에서 나온 말이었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을 향한 깊은 신뢰가 담겨 있었다. 양을 지키던 목자가 사자와 곰을 물리친 것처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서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확신이었다. 사울이 다윗에게 말하였다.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왕은 마침내 허락하였다. 사울이 자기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놋투구를 그의 머리에 씌우고 또 그에게 갑옷을 입힘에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함으로 시험적으로 걸어보았다. 갑옷은 무거웠고 투구는 시야를 가렸다. 왕의 호의로 입혀진 장비였으나 다윗에게는 낯설고 불편하기만 했다. 이것은 그가 익숙한 싸움의 방식이 아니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였다. 내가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다윗이 곧 그것들을 벗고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 개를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세상에 무장이 벗겨진 자리에 남은 것은 목자의 막대기와 물매와 돌뿐이었다. 그러나 다윗의 마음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 있었다. 그것이면 충분했다. 블레셋 사람이 점점 행하여 다윗에게로 나아오는데 그의 방패든 자가 그의 앞에서 행하였다. 골리앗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업신여겼다. 그 소년이 붉고 용모가 아름다웠기 때문이었다. 두 사람 사이의 거리가 좁혀지기 시작했다. 한쪽에는 놋갑옷으로 무장한 거인이 있었고 다른 한쪽에는 목자의 옷을 입은 소년이 있었다. 골짜기의 공기가 긴장으로 떨렸다. 양쪽 산에 진을 친 두 군대가 숨을 죽이고 지켜보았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에는 두려움과 기대가 교차했고 블레셋 사람들은 비웃음을 감추지 않았다. 골리앗의 거대한 그림자가 다윗을 향해 다가왔다. 그러나 소년은 물러서지 않았다. 그의 손에는 물매가 있었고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이 계셨다. 블레셋 사람이 다윗을 자세히 보고 그를 멸시하였다. 소년의 붉은 얼굴과 아름다운 용모를 보며 비웃음이 그의 입가에 떠올랐다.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였다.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골리앗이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또 말하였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리라. 그의 목소리는 엘라 골짜기에 울려 퍼졌다. 거인의 위협이 공기를 짓눌렀다. 그러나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말하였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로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소년의 목소리가 골짜기를 채웠다. 그 안에는 두려움이 아닌 확신이 있었고 연약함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담대함이 있었다. 다윗이 계속 말하였다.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다윗의 선포가 이어졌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양쪽 산에 진을 친 군대들이 숨을 죽이고 들었다. 소년의 입에서 나온 말이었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는 예언자의 음성 같았다. 골리앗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로 마주 그 항오를 향하여 빨리 달려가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순간이었다. 물매가 공중에서 돌을 놓았고 돌은 거인의 이마를 정확히 타격했다. 여섯 규빗 한 뼘의 거구가 흔들렸다. 오천 세겔의 놋갑옷이 요동쳤다. 골리앗이 앞으로 고꾸라졌다. 그의 거대한 몸이 땅을 울리며 엎드러졌다. 엘라 골짜기가 고요해졌다. 사십 일 동안 이스라엘을 조롱하던 그 목소리가 멈췄다. 거인이 쓰러진 자리에는 먼지만 피어올랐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이긴 것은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쳐 죽였고 다윗의 손에 칼이 없었더라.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그 칼집에서 빼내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하는지라. 거인의 죽음이 확인되는 순간 블레셋 진영에서 동요가 일었다. 그들의 용사가 쓰러졌다. 그들이 믿던 힘이 무너졌다. 블레셋 사람들이 달아나기 시작했다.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일어나서 소리 지르며 블레셋 사람들을 쫓아 가이와 에그론 성문까지 이르렀고 블레셋 사람들의 부상자들은 사아라임 가는 길에서부터 가드와 에그론까지 엎드러졌더라. 사십 일 동안 숨죽이고 두려워하던 이스라엘 군대가 함성을 질렀다. 그들의 외침이 골짜기를 가득 채웠다. 억눌렸던 두려움이 해방의 함성으로 터져나왔다. 그들이 달렸다. 도망하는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했다. 그동안 감히 맞서지 못하던 적들을 향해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용맹하게 나아갔다. 이스라엘 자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다가 돌아와서 그들의 진영을 노략하였고 다윗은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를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고 그의 군기는 자기 장막에 두었더라. 전쟁터는 침묵했다.
아침부터 대치하던 두 군대 중 하나는 흩어져 달아났고 다른 하나는 승리의 기쁨을 누렸다. 다윗은 골리앗의 머리를 가지고 있었다. 이스라엘을 모욕하던 자의 머리를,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싸워 이긴 증거를. 사울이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나아감을 보고 군대 장관 아브넬에게 묻되, 아브넬아, 이 소년이 누구의 아들이냐? 아브넬이 이르되 왕이여, 왕의 사심으로 맹세하옵나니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매 왕이 이르되, 너는 이 청년이 누구의 아들인가 물어보라 하였더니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가 그의 손에 있는 채 아브넬이 그를 사울 앞으로 인도하니 사울이 그에게 묻되 소년이여 누구의 아들이냐? 다윗이 대답하되 나는 왕의 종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이니이다. 양을 치던 목자가 거인을 쓰러뜨렸다. 칼과 창을 든 군사들이 두려워하던 적을 물매와 돌로 이겼다. 세상의 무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간 소년이 승리했다. 엘라 골짜기에 아침에 드리워졌던 공포의 그림자가 걷혔다. 사십 일 동안 이스라엘을 짓누르던 골리앗의 조롱이 침묵했다. 그 자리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드러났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었고 그분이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셨다. 베들레헴의 소년 다윗은 그 승리의 도구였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이름으로 나아간 자였다. 그날 엘라 골짜기에서 온 이스라엘이 보았다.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